안녕하세요. 기술로서 평범함을 특별하게 만드는 커먼링크 대표 박준영입니다. 저는 이십 년간 아이티 기업에서 개발자로 일해왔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기술 하나로 사람들이 와, 이렇게 편할 수가 라며 감탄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는 꿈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창업을 준비하고 작년 오월에 커먼링크를 창업하였습니다. 지금은 매일이 도전의 연속이지만 제가 만든 기술로 평범한 하루가 조금 더 특별해지는 순간들을 직접 만들어 간다는 보람은 정말 특별해요. 중국 출장을 갔을 때였는데 현지 직원들이 문자를 보낼 때 타이핑을 하지 않고 음성을 보내는 걸 보았어요. 왜 굳이 음성을 보내지? 나중에 물어보니까 한자를 휴대폰으로 입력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음성을 그대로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평범한 순간들을 특별하게 만드는 기술을 직접 만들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회사 이름도 커먼링크로 지었습니다. 평범한 일상과 새로운 경험을 연결해 주겠다는 의미입니다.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기술은 SWAVI라고 하는데요. 식탁 뒷면에는 저희 센서를 붙여놓고 식탁 위에서 손가락으로 숫자나 알파벳, 기호를 그릴 때 그 소리를 센서가 듣고 인식하는 방식이에요. 식탁에는 구멍을 뚫거나 아무것도 설치할 필요가 없죠. 핵심은 센서 안에 여러 개의 마이크가 들어있어서 이게 표면 뒤쪽에 딱 달라붙어 있어서 마치 표면에 귀를 대고 있는 것처럼 손가락이 표면에 문지르는 패턴의 소리를 정확하게 잡아내는 방식이에요. 외부 소음보다 이 마찰 소리가 훨씬 크게 들리거든요. 금고에 적용한다고 하면 정말 신기하죠. 금고 표면에 센서를 붙여놓고 겉으로는 보기에는 평범한 금고인데 사용자만 아는 비밀 패턴을 그리면 마치 동화 속의 열려라 참깨처럼 열리는 거죠. 나무든 금속이든 세라믹이든 재질에 상관없이 적용할 수 있죠. 가장 어려웠던 건 사람들한테 저희 기술을 이해시키는 거였어요. 기술 자체는 와, 신기하다 하면서 관심을 보이는데 막상 그래서 이걸 어디 써야 해? 하고 물어보면 대답하기가 정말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접근 방식을 조금 바꿨습니다. 기술 설명부터 하지 말고 직접 데모 화면을 먼저 보여주고 어, 평범한 나무판에 패턴을 그리면 갑자기 뭔가 작동하는 걸 보면 사람들 표정이 확 바뀌는 게 느껴져요. 지금도 여전히 어려운 부분이지만 현실적인 문제 해결 중심으로 설명하니까 조금씩 이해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십 년 동안 회사를 다니면서 창업 생각을 수없이 했지만 정작 실행에 옮기기까지 정말 오래 걸렸어요. 가장 후회하는 게 더 일찍 시작하지 못한 것. 막상 해보니 준비는 평생에도 부족해요. 지금 창업을 꿈꾸는 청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완벽한 준비보다는 일단 작게라도 시작해보라는 것이에요. 무엇보다 나이가 어릴수록 실패도 다시 일어날 시간이 충분하죠. 너무 조심스럽게 굴지 말고 용기 있게 도전해요. 화이팅!